음.
원장님, 근데 왜 성형외과는 병원마다 가격이 이렇게 천차만별이에요?
음. 오, 그거는 파는 사람 맘이죠.
<laughs> 아, 맞네.
약간 공장형 성형외과도 강남에 되게 많거든. 근데 이제 나는 일 인 병원이야. 이 병원의 의사는 나 하나밖에 없어. 상담, 수술은 말할 것도 없고 수술 후에 뭐 치료 경과까지 난 다 내가 직접 봐. 그런 거를 다 고려해서 합리적인 선에서 비용을 결정하고 있지. 좀 민감한 얘기일 수도 있는데 나는 상담비도 받아. 그러니까 내 상담비는 세션당 삼만 원이거든. 인터넷이나 이런 데는 정보는 넘쳐나는데 되게 잘못된 정보들도 많아. 나는 적어도 성형에 대해서는 전문가잖아. 내 얼굴에 대해서 고민이 있을 때 나를 찾아오면은 원스톱으로 내가 정확하게 내 최선을 다해서 도와드리려고 한단 말이야. 맞다. 너 저번에 저번 주에 점 보러 간 얘기 나한테 되게 신나서 했었잖아.
네.
너 그때 복채 얼마 냈어?
삼만 원.
그치? 근데 내가 이 얘기를 왜 하냐면 가끔 상담비에 대해서 조금 안 좋은 시선으로 바라보는 분들도 있더라고. 근데 나는 사실 뭐 그게 좋고 나쁘고를 떠나서 내가 생각하는 서비스 이용료라고 생각하고 있어.
챗 윌비 서비스 이용료다.
어, 그렇지.
어.
그리고 삼만 원 이상의 한 삼백만 원 수준의 상담을 해드리고 있지.